정원처럼.
정원처럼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들어와서 쓰시긴 합니까? 이 정원을 <laughs> 바라보시긴 하세요?
아, 이게 어제 급하게
<laughs> 여기가 되게 왜 집이 커 보이는 느낌인가 했는데 이 전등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게 라인 조명.
이게 일직선으로 해놨네요.
이렇게 줄로 이렇게 이어지면 되게 넓어 보이고 그 네모 조명보단 그래도 좀 예뻐 보이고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네. 네. 그리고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냉장고를 보통 이 방향으로 열게 만들지 않습니까?
맞아요.
밥 먹고 있어 누가. 그러면 냉장고를 못 열 것 같은데.
그러긴 하네요. <laughs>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게
<laughs>
네.
냉장고가 되게 위치가 애매했어요. 집이 좁다 보니까 이제 공간 이제 활용을 해야겠다 했는데 이제 bespoke kitchen fit이라고 되게 이제 앞뒤가 좀 좁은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말씀해줘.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걸 좀 이제 줄이고 여기 이제 딱 맞게 이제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찾다 보니까 이렇게 했고, 사실 밥 먹을 때는 사실 냉장고를 잘 안 쓰고 요리할 때 이제 문 여는 거는 괜찮더라고요.
열 일이 없으니까. 아.
이 정도는.
그럼 여기는 냉장고.
네.
근데 진짜 냉장고 뭐가 없네요. 아니 크기, 아니 이 정도면 반만 한 거 사도 됐을 것 같은데?
지금 좀 없는 시즌이어가지고.
아, 그래요?
예.
이게 뭐 여기 왜 있어요?
이 얼음이에요. 춘식이 얼음.
아, 이렇게?
네.
예쁘긴 한데 좀 무섭다. <laughs> 아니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 세탁기도 그렇고 얘도 삼성이고 다 삼성에서 하신 거예요?
아, 네네. 정수기 빼고.
그 양대 산맥 있잖아요. 삼성, LG?
네.
그래서 왜 삼성을 선택하신 거예요?
사실 예쁜 거는 좀 비슷하고 약간 이제 선호 차이인데 그 LG가 조금 더 비싸요.
네.
근데 이제 나는 LG를 무조건 해야겠다가 아니어서 좀 그냥 이제 삼성으로.
삼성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성전자 화이팅!
<laughs>
다들 아시긴 할 텐데 이제 몰아서 한 번에 사는데 이제 백화점에서 사냐 아니면 뭐 하이마트 아니면 대리점 이런 데 사잖아요.
네네.
저희는 백화점에서 샀는데 그게 오픈할 때 제일 싸거든요.
더현대 오픈했을 때 저희가 오픈 행사로.
샀거든요.
예.
아, 그 5층에 있는 그 프리, 거기,
맞아요.
네.
예, 가전 거기서 이제 샀는데 되게 싸기도 하고 백화점에서 사면 좋은 게 가전을 사니까 VIP를 시켜주더라고요.
예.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가 자주 가요, 더현대를.
아.
이제 라운지도 가고, 전시 티켓도 많이 주고.
네, 맞아요.
저 알바할 때가 거기서 했었어요. 그 라운지에서
아, 진짜요?
아,
사모님들 오시면, 아, 오셨어요. 이러고.
맞아.
<laughs> 혹시 주방에서 더 말씀해 주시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
이거 밤을 깎는 감인데 식기세척기를 쓸 때 세제가 되게 이제 커요. 이게 이제 이걸로 하면 바로 잘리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추고 그냥
아, 너무, 너무, 잠깐, 너무 많이 튀는데. 아, 원래 이렇게 쓰는 게 맞나요?
아, 네네. 이거 여기.
이렇게 많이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거실인데, 저 회사 다닐 때 팀장님의 집들이를 갔을 때 이사님이랑 막 이제 그런 분들이 아, 확실히 젊은 애들은 다르다.
네.
소파를 살 때 가죽을 안 사고 저런 느낌인 걸 산다고. 왜 이런 거를 구매하셨어요? 왜냐면 이런 게 막 얘기 들어보니까 청소 같은 것도.
근데 이게 이지클린 소재여서 요새는 천이어도 그런 소재로 많이 나와서 액체류를 흘렸을 때 금방 닦으면은 이렇게 또르르 흐르거나 액체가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관리하기도 쉽고 엄청 푹신,
아, 그래요?
네.
푹신푹신하고.
얘를 파는 매장에 가서 그냥 소파 한번 앉아볼까 했는데 잠들 뻔했어요.
거의 녹았어요, 진짜.
네.
너무 편해서.
아,
너무 편해서 이제 샀고, 얘는 또 이게 커버가 이제 분리돼서 다 그 세탁도 할 수 있거든요. 여기 이제 지퍼가 있어가지고 이제 청소하기도 좀 편하고 발판 같은 것도 따로 팔아가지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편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 아니 얼마나 마음에 드셨으면 아직 이거 택을 안 뗐더라고요.
<laughs> 별로 의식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 그래서요?
네, 택이 있었구나.
아 지금 제가 너무 궁금했던 게
<laughs>
네.
소파의 크기에 비해서 테이블이 너무 작지 않나요?
아,
얘 원래 없는 거예요. 얘 접이식이라 가지고.
아 원래는 이제 없는 친구예요 평소에?
그러니까 여기 마음에 드는 테이블을 못 찾아서 주로 이거 쓸 때는 이제 여기에 앉아서
근데 아 그쵸. 자취남을 보고 뭐 이제
아 <laughs> 되게 많이 틀어주시는데 올 때마다 수치풀 장난 아니거든요.
친한.
<laughs> 너무 감사한데 여기는 베란다인가요?
아, 여기는
베란다인데 여기 이제 확장하면서 저기가 아마 에어컨 실외식이랑 뭐 대피 공간 이런 거라서 저기는 이제 열면 안 돼.
아
안 되나?
저기 거의 창고처럼. 근데 여름에는 이제 비워야 돼서 여름에 쓰는 물건들 위주로 좀 넣어놔요.
창고로 쓰고 계시고. 아
여기는 정원처럼.
정원처럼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들어와서 쓰시긴 합니까? 이 정원을 <laughs> 바라보시긴 하세요?
아, 이게 어제 급하게
<laughs> 아니, 왜냐면 이 동선이 전혀 편한 동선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원래 얘네가 다 이제 거실에 있는데 너무 이제 널브러져 있는 것 같아서
네네.
네.
필요한.
사실 이것도 어제 깔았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정원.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쓱 가면 여기가 방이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 이거는 뭐 그림.
포스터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저희 집이 약간 초록색이 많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저것도 그렇고.
네네. 그래서 색깔도 맞고 또 동물을 저희 둘 다 엄청 좋아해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다들 뭐냐고는 하더라고요.
아 그죠. 저도 와 이거 왜 있는 걸까 이러면서
좀 나름 거금 주고 <laughs> 샀는데.
뭐 엄청 비싸, 한 40만 원?
가계부 쓰기 전에 산.
아, 네네.
맞아요. 얘도 가격.
<laughs> 그래서 왼쪽이 드레스룸
네.
예.
이고 오른쪽이 침실인 것 같아서 오른쪽을 좀 먼저 찍어봐도 될까요?
아, 네네. 사진을.
아 좋다.
<laughs>
이게 신혼집의 이제 안방이지 않습니까?
네.
갑자기 좀 이제 침실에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문득 궁금해진 건데 저는 아직까지 딩크에 가까운 파거든요. 두 분은 어떠세요?
저희 생각은 있는데 신혼을 조금 더 즐기고 <laughs> 코로나여서
맞아요. 저희 뭐 신혼여행을 또 뭐 해외로 못 가고 제주도로 가고 해서 해외여행 한 번도 못 가고 좀 그런 거는 아쉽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코로나 끝나고.
네.
네.
여기 안에는 뭐 있는 거예요?
아, 뭐 수건이나 기타 물품들?
아 수건을 여기다가 두고 쓰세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수건 넣을 공간이 좀 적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서도 이제 빼쓰고 수건이 되게 많아서 또 저장도 하고.
아. 그리고 이거 뭐예요? 이거 사다리 같은 거?
아, 여기다가 뭐 식물도 걸고 이렇게 옷걸이로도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약간 행거?
아, 쓸 수 있는?
벽에 붙일 수 있으니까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좋고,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실 때 허물처럼 옷을 벗는다고. 저도 그런 파거든요. 그렇게 걸어두기 너무 편할 것 같이 생겼어요.
아, 네.
맞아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아니, 궁금해갖고. 아니, 궁금하잖아요. 이거 어떻게 돼 있나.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우리.
<laughs> 휴지.
<laughs> 아, 이런 거는 이제 침구류 이런 거 요새 많이 쓰시죠?
아.
이거 선물 받은 건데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되게 좋지 않아요?
룸스프레이, 예,
네.
이솝이고 록시땅 둘 다 좋아요.
그럼 자기 전에 이렇게 찍찍 뿌리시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부인분께서.
네.
오, 여기는 아까 그 화장실보다 작네요?
보통 안방 화장실이 20평대 화장실은 되게 원래 작긴 하더라고요.
아, 궁금합니다. 왜냐면은 저도 이제 형이랑 같이 살았을 때 큰 방, 작은 방 누가 먼저 그걸 가질 것이냐.
아.
왜 이렇게 나누신 이유가 이제
아기자기하게 꾸미기도 했고.
약간 저의 취향이 많이 이런 타일도 다 직접 고른 거거든요.
아, 들어가서? 아, 이런 것도.
근데 안방 화장실에 또 장점이 있어.
네.
자다 깼을 때 이제 저기까지 가면 잠이 다 깨거든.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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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런 거 있으면 좋다.
아, 예.
아,
이거 되게 좋아요. 발샴푸?
발 샴푸?
이거 이게 수그리고 닦기 힘든데 이렇게 칙칙 뿌려가지고 서가지고 그냥.
아, 이렇게 발로 이렇게 문대면 되니까.
네, 이거 완전 추천.
그리고 이 거울이 되게 예쁘다. 이렇게 놓은 게.
아, 근데 이게 욕실용이 아니어서 그런지 녹이 벌써 생겼어요.
1년도 안 됐는데 이렇게 있어서.
그쵸.
아, 근데 왜 이걸로 하셨어요?
몰랐죠, 저희.
아.
대표님.
저희는 거의 뭐, 그쵸. 아는 게 없는 이제.
아.
여기 이제 수건 같은 거 넣을 수.
되게 쪼개져 있으면 가운데 되게 디퓨저 올리고 예뻐 보이잖아요. 근데 <laughs> 수납이 저만큼 없어지는 거라.
오, 네네. 아, 그러네. 그래서 수건 같은 거를 밖에다가 빼놔야 되고.
예. 예. 잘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인분께서 제일 많이 사용을 하시겠네요.
네.
근데 죄송한데 지금 아까 로봇 청소기를 쓰신다고 했는데 청소기가 하나 더 있네요.
아.
저는 로봇 청소기를 산 다음에 청소기를 아직까지 한 번도 돌려본 적이 없거든요. 어때요?
사실 얘는 진짜 서브용이라서 이렇게까지 큰 걸 안 샀어도 됐을 것 같기는 한데.
아, 얘도 근데 세트로 이제.
네.
<laughs> 네, 머리카락 이런 거를 되게 로봇 청소기 되게 감기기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근데 눈에 보이는 거 치울 때?
아. 네네.
그럴 때 이제 주로 쓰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런 거 여쭤봐도 되나?
여쭤보실 거잖아요.
<laughs> 왜냐면 갑자기 문득 이제 궁금한 게 저는 샤워하고 맨몸으로 나오거든요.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드레스룸이 같이 쓰니까.
아니 사실 저희가 그 가운이 있거든요. 욕실 가운이.
샤워 가운, 예.
아.
그러니까 저는 항상 입고
저도 입어요.
<laughs> 저는 가족끼리 살 때는 저희 가족끼리는 잘 안 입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또 붙박이장을 하셨네요.
네.
아, 처음에는 이제 이거만 있었어요. 이거 없이. 아무래도 두 명이 살다 보니까 좀 양이 많아서.
아, 그쵸.
네.
네.
그러면은 사실 제가 봤을 땐 크기는 비슷하거든요. 행거에 들어가는 양이나 여기 들어가는 양은 비슷할 것 같은데 금액이 얼마나 차이나요?
사실 잘 몰라요. 그냥 인테리어에 포함돼서 이제 같이 해주다 보니까, 네,
아, 플러스가 되니까.
네.
그 붙박이장이 또 필요한 게 약간 이불이나 좀 큰 옷들은 이제 좀 안 보이게 깔끔하게 넣는 게 좋아서, 그래서 여기 보면 그냥 네.
맞아, 맞아. 이렇게 조금.
아, 큰!
네.
친구들 패딩이나
네.
이런 걸 이런 데 두면은 너무 지저분해 보일 것 같아서.
아, 그래서 근데 혹시 더 말씀해 주시고 싶으셨던 부분들이 있을까요?
아, 이거 화장대 또 붙박이로 한 거거든요.
화장대를? 네. 아, 이것도요?
네네. 근데 생각보다 이제 자리도 좀 덜 차지하고 좀 더 편해서 저는 붙박이로 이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비밀 공간 같은 느낌이에요.
좀 아늑해요, 들어가면.
아늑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화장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은?
네네.
우리 전등 같은 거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아, 또 인테리어에서
맞아, 얘도 같이 달아주셨어요.
아, 같이 해주신.
추천해주시고.
알겠습니다. 나가볼까요?
네.
어떠셨습니까? 또 이렇게 촬영을 해보시니까.
되게 떨렸는데 그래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 괜찮아.
괜찮죠? <laughs> 아,
너무 잘 이끌어주셔서.
아, 기회가 된 몇 년 뒤에 또 다른 집에 가게 되면 그때도 한번 출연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닙니다. 나는 이거 꼭 할 거예요.
맞아, 맞아.
<laughs> 5년 뒤에도 이렇게 손을 잡을 것인가?
아, 저희 이제 이사하고 그래도 1년 조금 안 됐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직 부모님들을 아직 초대를 못 했거든요.
네.
아,
저희 뭐 잘 지내고 있고 좀 괜찮아지면 한번 초대해서 좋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고.
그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엽지 않나요, 근데?
귀여워요. 안녕. 주십니까? 감사합니다.
주웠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되게 막 무슨 신세계 이런 데 보면은
얘 이제
익사했어요.
익사한 느낌.
떠 있어요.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진짜 쓸데없죠?